예, 스타리아. 자, 차값이 모뎀에서 풀옵션 넣어서 사천삼백, 이전비, 구조 변경비, 이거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예요. 이거는 오 퍼센트 정확하게 나오는 거고, 차값에 오 퍼센트. 나라에다가 이제 봉사를 많이 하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캠핑용 멀티시트, 전기장치, 팝업 대략 했을 때 얼마 나오냐? 오천구백만 원. 이거 이제 갖고 와서 아파트 저기 뭐, 뭐를 팔든가, 담보 잡혀서 사든가, <laughs>
담보제비 담보제비.
아까 팔오팔구인가?
빌라를 하나 팔든가, 종중 땅을 팔든가 해야 돼. 예?
아까 팔오팔구인가?
팔어 팔고요?
아까 본 거.
그냥 싼 거 해요. 싼 거. 그리고 이런 거 있어요. 사장님하고 캠핑카를 샀어요. 예? 뭐 이게 여유가 좀 있어서 한 칠천만 원짜리 샀다 쳐요. 내가 가봤어. 근데 사모님이 싫어해. 애들도 안 다니고, 아빠 뭐 저 아빠 냄새 난다고 그러죠. 옛날 말로 아빠 냄새, 어르신 냄새 난다고 그러고 애들이 안 다녀요, 진짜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르신 세대들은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해도 아빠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. 그런 거 보면 안 다니려고 그러는 거예요, 애들이. 그러니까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. 다 조용해졌지? <laughs> 갑자기 조용해졌는데.
가격이 너무 세서 그런가 보네.
제가 센 게 얘기를 한 게 아니고,
시세가 그죠.
예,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너무 이제 가오를 세게 잡으신 것 같아, 제가 보기에.
남자들은 다 그래.
예, 갑발을 너무 세게 잡으신 것 같아.
처음에는 뭐 크게 자, 잡아놓고 댕기 보면은 그게 아니야.
<laughs> 예.
꼬리가 살 내려간다니까.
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저분이 이제 저쪽 사장님께서는 차박하신 지 오래됐어요. 그냥 저렴하게 해서 가장 간단하게 내가 필요한 것만 넣어갖고 다니면서 다니면은 그냥 여행이 되는 거예요. 그게 천이든 오백이든 관계없이. 예, 사모님도 그걸 좋아하면은 또 같이 다니는 거고.
제가
예.
낚이치기다.
그거 제가 이제 어르신들 오시면은 뭐 못 팔아도 되고, 어차피 여기 있으면 꾸며놓으면 나중에 그거에 맞게 필요하면 또 맞는 분한테 이제 팔리잖아요.
또 올 것이고 뭐.
근데 너무 금액을 높게 가면, 안녕하세요, 높게 가시면 안 된다는 거죠.
네,
그 제가 그런 얘기를 드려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쌈짓돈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예? 한 천오백, 이천 요 선에서 넘어가면은 이천오백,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조금 좋은 더 차. 그런데 막상 그 이천만 원짜리 차 사서도 나중에 내가 결국은 안 맞으면 반절 이상 작살이 나요, 돈이. 팔으려고 하면은.
그러지요.
그러니까 너무 시작을 거창하게 안 했으면 좋겠다, 그거죠.
그러니까 새 차를 사가지고 할.